구 번은 어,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, 그러면 일렬로 나열하는 거니까 구 피 삼이겠네. 전체 경우의 수는. 근데 안 되는 경우를 생각해야지. 이런 식으로 어, 어떤 특정한 숫자 두 개가 들어가면 구가 만들어진 거. 그러니까 즉 다시 얘기하면 일, 구 들어, 아니 일, 팔 안 되겠지. 그치? 이, 칠 안 되겠지. 그 다음에 삼, 육 안 되겠지. 그 다음에 사, 오 안 되겠고. 그럼 다 있잖아. 요렇게 네 가지 경우의 숫자 조합을 만들면 되는데 일, 팔을 뽑고 누구 하나 와야지. 이렇게. 그럼 일, 팔 다음에 올 수 있는 숫자의 가지수가 몇 가지야? 일곱 가지. 맞아 안 맞아? 일, 팔 빼고 나면. 여기도 이, 칠 빼고 나면 일곱 가지. 그리고 여기도 삼, 육 빼고 나면 일곱 가지. 여기도 사, 오 빼고 나면 일곱 가지가 생기는데, 그러면 일곱 가지만 있냐? 그게 아니지. 예를 들어서 일, 팔, 삼을 만들었다고 하면 일, 팔, 삼만 있는 게 아니라 얘로 순서 정하기가 있잖아. 그치? 어, 그래서 뭐야? 세 개로 순서 정하는 거. 삼 팩토리얼. 그치? 어, 그래서 여기 각각 다 삼 팩토리얼이 곱해줘야 되겠다. 그러면 뭐야? 삼 팩토리얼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육이란 말이야. 그래서 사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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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이. 그래서 사십이가 몇 번 나왔어? 네 번. 그치? 그래서 어, 육 곱하기 칠 곱하기 네 번 나왔어. 음, 이렇게. 그럼 여기는 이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구, 팔, 칠, 마이너스 어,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사 이렇게 됐으면 우리 어, 어떻게 할까? 여기 보면 칠 곱하기 이거 뭐야? 이를 여기다 빼주면 팔 곱하기 삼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. 육, 사, 이십사나 팔, 삼, 이십사나 똑같잖아. 그럼 칠하고 팔이 공통이니까 칠하고 팔 묶어놓고 구 빼기 삼 하면 뭐야? 구 빼기 삼 하면 얼마 돼? 육이지, 그치? 그래서 육 곱하기 칠 곱하기 팔이 되네. 그러면 음, 육, 육, 팔이 사십팔 곱하기 칠 할까? 육, 칠, 팔이 오십육 곱하기 육 할까? 오십육 곱하기 육 하겠습니다. 육, 육이 삼십육, 오, 육이 삼십, 삼백삼십육. 이렇게.